정성 가득한 보양식, 한 끼가 특별해지는 이곳. 경기 평택시 팽성읍에 위치한 한가네닭볶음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추천입니다.
추천 메뉴는 바로 옻닭입니다. 깊은 국물 맛과 담백한 닭고기가 어우러져 원기 회복에 최고죠. 몸보신이 필요할 땐 역시 두 번째는 귀한 재료 능이백숙.
시 옻닭이 제격입니다.
쫄깃한 닭고기와 능이버섯의 깊은 향이 어우러져 입안 가득 건강을 선물합니다. 매콤한 맛이 당긴다면 역시 닭도리탕이 빠질 수 없죠. 얼큰한 양념에 푹 익은 닭고기와 야채들 밥 한 공기 뚝딱 비벼 먹으면 그야말로 천상의 맛입니다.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두툼한 계란말이. 폭신폭신한 식감과 고소한 맛으로 닭 요리와 환상궁합을 자랑합니다. 한가네닭볶음은 넓고 편안한 공간, 가족 모임, 회식, 친구들과의 만남까지 모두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든든한 보양식, 특별한 한 끼. 맛과 정성을 모두 담은 이곳 한가네닭볶음에서 경험해보세요. 경기 평택시 팽성읍 대사로 삼, 일 층. 예약문의 공삼일 육구일 이오이공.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 한가네닭볶음이 책임집니다. 평택 보양식 맛집 옻닭 능이백숙 닭도리탕 계란말이. 평택 닭도리탕 옻닭 맛집 한가네닭볶음에서 건강 챙기세요. 몸보신 제대로. 평택 맛집 한가네닭볶음. 예약문의 공삼일 육구일 이오이공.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